자, 이분도 트레이드
어우, 또?
또.
<laughs> 좀 이제 무섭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오, 야, 뭐야.
<laughs> 트레이드는, 야, 잠깐만.
오, 조건 맞춰놓으셨어. 아, 이런 분 참 칭찬합니다.
아, 좋아, 좋아. 네, 좋습니다.
예, 바로 갈까요? 25억.
네, 25억?
그리고 트레이드가 그게 됐잖아요. 이제 상향이 됐잖아요, 조건이.
아유, 저거야, 넥슨의 계략입니다, 그거 다.
100억짜리가 뜰 수도 있습니다. 에이.
그런 설이 있어요.
네.
EP 막 뿌려놓고 일부러 거둘라고 지금 트레이드 막 저거 하는 거라고.
<clears throat>
그런 소리가 있더라고요.
뭐, 거의, 아무튼. 넥슨이 언제 안 그런 적 있습니까, 근데?
아유, 기대도 안 합니다, 솔직히.
네. 제발. 엠버서도 안 뜨는데? 뭐지, 그럼 누구지? 핫! 아.
25억은 이분도, 아니, 아니구나. 이분도 반토막이네.
아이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아이고.
조건을, 참.
네.
뭐, 상향? 아유, 진짜 넥슨.
에이.
정말 너무합니다, 정말.
자, 이분은,
예, 예.
뭔지 까먹었다. <laughs>
40 몇 억이라며? 강화인가요?
강화 아닐까요? 강화 맞네요. 헉, 붙으면 50억.
헐, 대박.
이거 재물을 준비해 두셨네.
죄송한데 월터스가 누구죠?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거, 저거잖아. 지금 붙이는 애잖아, 그 사람은.
뭐가요?
월터스가 붙여야 되는 애잖아.
근데,
이거 6, 뭐, 43에서 터지면은 뭐 어떻게 하라, 뭐 그런 거 아닐까요?
시즌이 달라요, 저기요.
그러네.
<laughs> 네.
죄송합니다. 아이고, 그거 모를 수도 있지, 그거 이렇게 사람이.
이거. <laughs> 네.
<laughs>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
뭐, 재물 가보죠.
아이, 3일 약한데. 한 7일 정도는 준비하셔야.
그러니까. <laughs>
<laughs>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오야. 오야.
야.
바로? <laughs> 아니야.
저는 솔직히 이거 재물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저도 노재물 팝니다.
맞아. 괜히 돈만 날리는 거고 기분만 내지. 이게 봐봐요, 이렇게 된다니까?
<laughs>
예? 골치 아파집니다 이러면 괜히 또 막 마음만 심란해지고.
<laughs> 맞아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
마음이 심란해져.
그렇더라고.
어,
아, 그래, 다행이다. 터져서.
오.
어, 뭐야. 어차피 할 것도 없어, 이제.
팀.
할 것도 없어. 가야 돼. 야, 이 일은 좀 아니지 않냐?
아, 이 일은 좀, <laughs> 이 일은 좀.
<laughs> 야, 이 일은 좀 아닌 것 같아.
이거 터지면 바로 갑니다. <laughs>
어, 이거 터지면 갑니다.
아, 뭐, 일부러 이렇게 3일 터트리라고 하신 건가?
3, 3, 3 해보지, 3, 3.
<laughs> 설마 붙지 않을까요?
3, 3, 3 붙어.
붙지 않을까? 아닌가?
나는 1, 1 터지던데.
아니, 이게 붙으면
아니, 이게 지금 띠용.
43?
3, 은카 각이다. 은카 도전.
그러니까 도전!
<laughs> 은카 도전.
빵!
아, 야. 좋아, 좋아.
이거 바로 터지면 좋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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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이러면 또 마음 괜히 심란해지잖아. <laughs> 아, 저는 이래서 노잼을 선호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포인트 없으신 거 없어?
없어, 없어.
네.
6, 4. 해볼만 하죠. 6 더하기 4는?
7.
네, 네?
7입니다, 7.
맞습니다. 사실 7입니다.
야, 끼요! 붙었어, 붙었어. 아, 판사님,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
설레발을 치시면 안 돼요.
판사님, 제발. 판사님, 판사님, 판사님.
오! 한번, 오, 오!
오, 야, 판사님, 판사님.
6! 오! 오!
야, 뭐야, 뭐야.
오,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뭐야.
에, 좋아할 일은 아닌 것 같아.
아, 좋아하는 일은 아닌데. 우리 근데 이 피가, 어떡하지?
오, 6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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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포기해, 포기해. 그만해. 오늘은 아니라고. 야, 그만하라고. <laughs> 친구야, 정신 차려.
뭐야. 오카 사서 다시 해달라는데요?
아, 이런. 오카가 없어요.
오카가 없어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카가 없네요. 그냥 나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함.
아, 뭐야. 아, 왜 애매하다. <laughs>
근데 나 육복 처음 봤어.
아, 또 주인분이 또 수고하셨대.
아유, 죄송합니다.
좋습니다.
아유.
죄송합니다.
네, 이분은요, 강화입니다.
네.
뭐 강화하게?
팀이 레알 마드리드인가? 팀을 봅시다. 한번. 아, 아니다, 아니다. 맞춰볼게요.
예.
빨리요.
어, 근데 돌문팀으로 들어가라는데?
<laughs> 삐. <laughs> 자, 이분은요
네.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
강화입니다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 내 뜻대로 안 따라주는구만.
네. 하하, 죄송합니다. 음,
레만인가요?
그래, 맞아요.
레만.
43이면, 재물 없어.
제가 레만 올림픽 06 시즌 레만을 5카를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.
음, 네.
그 경험을 살려서 뭐야?
아하, 뭐가?
됐다. 또 우리 아스날 레전드 아전다 아닙니까?
흠,
다 보시죠. 화살표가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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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아, 텅. 아, 저걸로 하던 거야?
보세요, 보세요. 통, 통, 빡.
몇 번, 몇 번? 어, 여섯 번?
아니요. 저 화살표가 이렇게 딱 위로 솟았을 때 하면 붙습니다. 아,
아, 쏟았을 때. 아,
안 돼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그거 그냥 쓸데없는 거 하지 말지, 그냥. 에잉.
아니, 무슨 말이 안 돼. 지금 확률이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?
그럼 그래요.
몇 장을 깠는데 지금 이게, 판사님.
어, 아, 제복. 어, 어.
아이, 좀,
아, 아이,
근데 2카 이상 안 나올 것 같아, 어차피.
아이, 맞아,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에이, 아쉽네.
죄송합니다. 맞춰봐요.
뭘요?
맞춰봐요, 빨리. 이 사람 뭘지.
아, 맞춰보라고?
예, 이분은 뭘까요?
14TK인 8카 붙이자.
아,
<laughs> 아닙니까?
아유, 제가 닉네임을 차마 확인을, <laughs> 미처 확인을 못했네요.
<laughs>
아, 이런. 아, 또 재물이 이렇게 많어.
어, 주인분이 애써 준비해 주셨는데, 그걸.
너무 감사해서 지금 한 말이에요.
아하, 오케이, 오케이.
예. 아, 좋다. 재물 많아서. 사실 하나 던져. 붙어라.
터졌거든.
에이, 너무 아쉽다. 판사님.
뭐, 괜찮지, 뭐. 1카 정도면.
와, 은카도전.
저분이 아마 세레모니 하다가, 어, 야, 뭐야.
이거는 안 돼요. 이건 1카 사야 돼요, 이거는. 아이, 말이야, 방구야, 이게 진짜.
방구야, 방구.
6화 도전.
아, 그리고 금카까지 가도 웃기겠다.
아이. 그래. 이 정도면 준수하다.
그래, 그래. 시야 준수?
내가 그거 하려다 참았는데.
오케이.
<laughs> 생각하는 수준이 <laughs> 아, 그렇구나.
그럴까봐 내가 해줬어. 어.
님이랑 저랑 생각하는 수준이 비슷하네요. <laughs> 아, 안 돼, 판사야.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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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안 돼, 안 돼. 이것도 안 돼.
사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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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사.
아니, 돈이 없어.
아니, 사사.
사사?
사사 하자, 사사.
그래, 사사. 4441 갑시다. 만약에 5카 붙으면 5일 붙여. <laughs> 아유.
아우, 좋아.
다행이네.
사사가 터지냐, 근데. 어우, 좋아요, 좋아요.
41.
강화 비용이 없겠다, 이제.
맞아. 강화 비용.
아이템 창 가서,
어우야, 어우야.
어우, 좋아, 좋아.
깔끔하죠? 오케이.
아, 나이스.
비용?
있네? 어, 있다, 있다.
있어, 있어, 있어. 아, 도광포고요. 7, 5.
네. 야, 또, 전과, 아, 전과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?
뭘.
아무튼 붙였던 그게 있지 않습니까?
예. 아, 그쵸. 제가 또 7, 5는 붙여봤죠?
음.
수아레스. 자, 여기는 화살표 없고.
아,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화나 있냐?
이때 뜨기 전이라.
아,
긴장했어, 긴장했어. <laughs> 자, 여기 짝대기가 있죠? 이 짝대기가 무엇을 의미하느냐? 이 두 카드 사이가 붙어있다.
네.
이렇게 짝대기로 탁!
아, 이게, 아, 붙어있어서 붙는다고?
이게 사슬처럼 강하게 딱 연결되어 있다.
음.
이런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이 두 카드의 거리가 최소가 됐을 때 눌러주면 됩니다.
근데 저걸 이렇게, 네. 저기, 저기, 아,
붙었어요. 보세요.
어, 뭐야. 왜 나 반응이 늦었어?
보셨죠?
와, 뭐야.
보셨죠?
아, 아,
아유, 저 사람은 지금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뭐가 뭔지도 모릅니다.
<laughs> 뭐야, 붙었어. <laughs> 왜 붙었어?
<laughs> 야.
야, 말도 안 되는 게 붙었어.
<laughs> 와,
어요, 좋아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오늘 첫 성공이네요.
여러분 보셨죠? 네. 역시 패키지는 축지에게, 강화는 지크에게.
첫 성공이네요. 7, 7, 5 지금 100%인데 성공률?
네. 네, 그리고 트레이드는 맡기지 마세요.
예, 여러분 트레이드는 본인이 하세요.
네. 네.
<laughs>
아무튼, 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